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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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늘 너무 더우시죠?
음,
네, 너무 더워요,
네, 이렇게
진짜.
정말.
무더위에 지친 우리 피부를요, 다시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줄 풀빅 나노셀 리페어링
네. <laughs>
음.
어.
골드 허니콤 마스크팩입니다, 여러분.
언니 이름 잘
안녕하세요, 왕윤선입니다.
네,
외웠어.
네.
설쳤어, 지금 약간. <laughs> 네.
저는 왕윤선입니다.
네, 저는 임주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지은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저도 지금 소개를 하면서 아, 이게 이름이 좀 길어서
네. 음.
음,
까먹지 말아야지, 까먹지 말아야지 긴장하고 했는데 여러분들 이름만 괜히 긴 게 아닙니다.
<laughs> 음.
정말 좋은 성분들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럭셔리
네. 그쵸.
음.
마스크팩 저희 오늘 함께 해보시죠.
네.
아니, 저는 이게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, 아니, 이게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했더니,
네. 맞아요.
그러니까
음.
이게 다 성분들 이름이더라고요.
맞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한 달 전부터 팩 사가지고 써봤는데, 아, 이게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.
음. 네.
왜 말만 이거 들었다 이런 팩들 있잖아요.
음.
근데 그게 아니라 아 정말 얘네 즉각적으로 피부가 맑아지고 이래서 그래서 아 진짜
네. 네. 맞아요.
맞아요.
좋은 게 정말 많이 들었구나 딱
어.
그러니까 이름만 거창한 게
느낄 수 있더라고요.
음.
음, 음.
아니고 써보면 확실히 내 피부가
네.
달라 달라.
달라지는 걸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네.
저는 과자계에는 어, 허니버터칩이 있다면은 마스크팩에는 허니콤 마스크팩이 정말 최고로 생각을 하는데, 네, 저는 딱 보자마자 이
<laughs> 맞아요. 괜히 유명한 게 아니에요.
음.
팩이 좋았던 게 뭔가 블링 블링하면서 이
어,
오,
고급스러운 느낌이 너무
맞아. 이게
이
좋더라고요.
패키지 자체가
골드.
네.
완전 골드색으로 나 금 들었어.
음.
<laughs> 딱 티가 나는데 이게 패키지만 그냥 금색이 아니라 저 너무
<laughs> 네.
음.
신기했던 게
음.
한번 뜯어볼까요?
이게 마스크, 어, 마스크팩이
네.
아, <gasps>
신기하죠? 어, 이게 마스크팩 자체도 금색이에요.
색깔 좀 봐. 오.
근데 이게 그냥 색깔만 금색인 게 아니라 정말 이 안에 금이
와. 네. 음.
장난 아니죠.
들었어.
이십,
어, 정말 이십,
이십사 케이.
무려 이십사 케이예요, 여러분.
어, 어.
와.
순금 성분입니다.
그래서 이게 색깔이 이런데 그 안에 금도 쏙쏙쏙 들어갔다는 거.
어.
그러니까 괜히 좋은 게 아니에요.
네.
그쵸.
음.
여러분들 보통 이제 마스크팩 하시면 요즘에는 시트 마스크팩만 상-,
네. 맞아요.
음.
생각하셨을 거예요.
예.
근데 저희는 이게 지금 하이드로겔 성분입니다.
음.
음.
그래서 보이시죠?
언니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가 지금 육각형 구조가 있잖아요. 이게 허니콤이에요. 근데 이게 왜 좋냐면 이 육각형 구조 안에 그 좋다 좋다 하는 에센스가 꽉꽉 들어있대요.
어. 네. 어, 네.
그래서 이게 내 얼굴에 딱 붙였을 때 그 에센스가 내 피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.
어.
거기다 이거 블링블링한 거 봐요.
맞아요.
이게
어.
아, 그러니까 그게 다 내 피부로 들어간다 생각을 해봐.
금이 들어서 어 맞아요.
그렇죠.
너무 이게 쫀쫀하고
<gasps>
정말 이 밖에서 파는 그 천 원짜리 시트팩과는 정말 차원이
촉촉해요.
비교가 안 돼.
다른 것 같아요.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그러니까 좋은 데는 이유가 있어.
음. 이유가 있어.
맞습니다.
맞아.
그럼 언니 한번 써보실까요?
내가 그 진짜 백문이 불여일견이죠, 여러분들.
네. 음. 그쵸.
여기 보시면 양쪽 면이 달라요.
음.
이쪽 맨들맨들한 그냥 면이 있고요. 이쪽 육각 구조로 된 면이 있거든요.
음. 음.
여러분들 육각 구조를 얼굴에 닿게 붙이셔야 합니다.
오.
그쪽에 지금 에센스가 들어있는 거거든요.
네. 음.
아니, 저 처음에 이거 붙일 때 당연히 맨들맨들한
네.
<laughs>
쪽이 내 얼굴이겠지 하고 잘못
맞아요. 저도 그랬어요. 예, 맞아, 맞아.
아,
붙였었어요.
아니, 지금 벌써 발.
언니 너무 느끼셨죠? 너무 느끼신 거 아니야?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왜냐면 제가 지금,
네.
아, 더워요, 더워.
저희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어서 조명도 뜨겁고요.
음, 음,
<laughs> 제가 지금 여기가 좀 걸어 올라오느라 지금 몸에 좀 열이 난 상태인데요.
음,
네.
여러분들, 이게 진짜 하이드로겔 제형이 좋은 게 너무 시원해요.
그쵸.
음.
쿨링감이 대박이에요.
어, 그리고 이 밀착력 보이시죠? 저 어디 지금 한 군데 뜬 데 있나요?
아, 이게
없습니다.
보이세요?
어.
진짜 쫀쫀하게 잘 붙어 있어, 지금.
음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.
음, 음. 근데 예뻐. 이게
맞아요.
나,
금색이라서
언니 이거 가면 같아요,
나
<laughs> 약간
무슨.
무슨 히어로 같아.
가면 모델 느낌.
<laughs>
어. 근데 저는 이게 좋았던 게 우리 일반 스트레치백 같은 경우에는 붙이고 나면은 막 뜨고 그래서 막 에센스도 주르르 흐르고 그래서
음, 음,
맞아요.
불편했거든요. 근데 얘는 딱 붙어있고 정말 흐르는
그러니까
음.
거 없이 에센스, 그쵸?
왜 그 허니콤 모양의 그 육각 구조가 얼굴에 닿았을 때 약간 왜 그 느낌 있잖아.
예. 네. 어.
문어 빨판 이렇게 쫙 당기는 그 느낌처럼 내
아, 네, 맞아요. 맞아, 맞아.
음, 맞아요, 맞아요.
피부에 이렇게 탁 밀착이 되니까 어,
네. 쫀쫀하게 잡아주니까 좋더라고요.
맞아요.
웬만한 팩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드라마 보거나 아니면 설거지할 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나중에 스물스물 내려와.
네. 맞아요. 맞아.
막 여기까지 다 졌잖아요, 앞에까지.
<laughs> 근데 얘는 밀착력이 너무 좋으니까 진짜 계속 하고 있어도 그냥 어, 드라마 끝날 때까지 안 떨어지니까 너무 좋더라고.
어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그리고 사실 이렇게 시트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요,
음,
네.
흐르는 것도 흐르는 거지만
맞아.
음.
그 시트 자체가 에센스를 지금 꽉 머금고 있어서 살짝 무겁거든요.
음. 네. 맞아요.
그래서 왜 시트 마스크는 이렇게 하고 앉아있으면 처진다 그러잖아요.
맞아요. 그
맞아요,
그죠?
청소하다 보면 주르르
맞아요.
항상 막 누워서 하라고 하잖아요.
흘러내려서 다시 올리고 막 그러잖아요.
근데 이렇게 하이드로겔 제형이어서요, 확실히 지금 가벼워요.
음, 음.
어.
밀착력도 좋으니까.